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 모발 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케이스였는데, 전에는 육 개월 됐을 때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. 사십구 세 남자 환자분이셨고, 아, 가발 착용을 계속 해오셨는데 이제 가발을 벗고 싶어서 정수리 부위에 수술을 하신 분이었는데, 일단 맨 처음 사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아, 가발을 이제 그 똑딱이가 아니라 탈부착식이 있거든요. 접착으로 하는 거. 네, 그걸 하셨기 때문에 머리가 전반적으로 좀 굉장히 짧아 있죠. 그 중간에 보면, 어, 머리카락이 비어 있는 데가 좀 보이고, 그래서 우리 환자분은 거기에 어, 맥스 오천 수술을 하셔가지고 사천오백 모를 심었습니다. 아, 수술 후 육 개월 사진입니다. 이게 어, 보시면 경과를 좀 정확히 아실 수 있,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렸습니다. 보시면 네, 아주 완벽하게 좋아져서 이제 뭐 가발을 사용할 이유도 없고, 가발을 사용했을 때보다 오히려 굉장히 더 자연스럽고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환자분은 뭐 당연히 너무나 만족하신 상황이었고, 저희 입장에서도 수술이 너무나 잘 된 케이스였습니다. 정수리 부위 보면 가르마 부위도 아주 자연스럽게 잘 됐고, 사천오백 모 정도를 심어가지고 요 손바닥, 손바닥 하나 정도 되거든요. 그 부위를 잘 메꿀 수 있었던 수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 환자분은 약을 좀 계속 드시고 있고 앞으로도 좀 한동안은 드실 계획으로 있습니다. 앞으로도 좋아질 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사십 대 후반 환자분의 정수리 수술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